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지금 인게임 이벤트 탭 보시면은 미니 스포트라이트 시작까지 스무 시간 삼십팔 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미니 스포트라이트는 팔월부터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왼쪽 상단에 이렇게 얼음 욕조가 뜨는데 이 보상을 눌러보면은 이번에는 슈퍼 해골 돌격병이 앞쪽에 이벤트 유닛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보상 목록을 보면은 클랜성 케이크를 네 개 획득할 수 있고 나머지는 자원인데 다들 아시겠지만 초희귀 장비가 나오는 메달 이벤트와는 별개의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패스가 아닌 미니 이벤트 패스라고 있는데 미니 이벤트 패스를 구매하면 자원 포션 두 개와 엘릭서 룬 하나, 골드룬 하나, 다크 엘릭서 룬을 추가적으로 하나 받을 수 있고요. 거기다가 골드 사백오십만에 다크 엘릭서 칠만 오천, 그리고 슈퍼 메달 천구백 개까지도 추가 획득이 가능합니다. 슈퍼 메달을 다 모았다고 하면은 주간 상점에 있는 미니 스포트라이트 탭에 재화들을 구매할 수 있는데 화염 피규어와 마법사 조각상, 고블린왕의 조공, 그리고 장식된 드래곤 조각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호그 마운틴 배경과 웅장한 정글 배경, 그리고 꽁꽁 얼어라 배경, 스킨으로는 아이스킹과 픽셀퀸, 픽셀 워든과 암흑시대 챔피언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니 이벤트 패스를 구매한다고 하면은 기존 슈퍼메달 오백오십 개에 추가 슈퍼메달 천구백 개가 더해지면 이천사백오십 개거든요. 거기다가 보너스 트랙에 있는 추가 메달 삼백구십 개까지 획득을 하면은 총 이천팔백사십 개의 슈퍼메달을 획득하면서 미니 스포트라이트 탭에 있는 뭐 배경이라던가 픽셀퀸, 아이스킹, 픽셀 워든을 하나를 살 수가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전설 스킨들은 가격이 만 오천 원인데 미니 이벤트 패스는 사천구백 원인가 오천 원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 가격으로 원하는 배경이나 스킨들을 구매할 수 있고 룬 세트까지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항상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입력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추가 보상을 위해 슈퍼셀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 미니 스포트라이트 상점 탭은 이벤트가 끝나는 이십육 일 이후에도 이틀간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서 꼭 슈퍼메달을 기간 내에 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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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